사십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 바로 대한민국 에스유브이의 저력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쌍용 토레스입니다. 쌍용자동차가 야심차게 선보인 이 에스유브이는 진짜 에스유브이는 이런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던지며 시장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강인한 외관 디자인과 실용적인 실내 공간, 그리고 개선된 주행 성능과 안정적인 가격 구성이 특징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쌍용 토레스를 디자인부터 성능, 가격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쌍용 토레스의 외관은 도심형 에스유브이들과는 분명히 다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첫 인상부터 터프하고 단단하다는 느낌이 강하게 다가옵니다. 전면부는 수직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강렬한 헤드램프 디자인이 어우러져 마치 정통 오프로더를 연상케 합니다. 특히 엘이디 주간주행 등은 분리형 구조로 배치되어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주면서도 전통적인 에스유브이 분위기를 해치지 않습니다. 범퍼는 굵직한 선으로 마무리되어 묵직한 느낌을 주며 하단에는 실버 컬러의 skid plate가 적용되어 험로 주행에 대한 이미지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보닛에는 두 개의 캐릭터 라인이 입체적으로 파여 있어 차체의 볼륨감과 파워풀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런 디테일 덕분에 토레스는 정지해 있어도 마치 주행 중인 듯한 강렬한 이미지를 전달하죠. 측면은 토레스의 진가가 더욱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차체는 길이 사천칠백 밀리미터, 너비 천팔백구십 밀리미터, 높이 천칠백이십 밀리미터로 중형 SUV 중에서도 상당한 크기를 자랑합니다. 휠베이스는 이천육백팔십 밀리미터로 넉넉한 실내 공간을 기대할 수 있죠. 측면에서는 각진 휠 아치와 캐릭터 라인이 눈에 띄며 검정색 cladding과 투톤 루프 옵션을 토레스의 모험적인 스타일을 더해줍니다. 특히 후면 도어 쪽의 가짜 side storage box 디자인은 진짜 오프로드 차량처럼 보여주는 요소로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이는 디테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십팔 인치 또는 이십 인치 휠은 trim에 따라 적용되며 휠 디자인도 굵은 스포크 구조로 마무리되어 매우 강인한 이미지를 줍니다. 도어 하단의 cladding과 roof rail, 그리고 두툼한 C-pillar 구조까지 모든 부분이 진짜 에스유브이라는 아이덴티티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가 보면 토레스만의 독특한 감각이 한층 두드러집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바로 가짜 스페어 타이어 하우징을 형상화한 트렁크 디자인입니다. 실제 타이어는 없지만 이 구조 덕분에 전통적인 에스유브이의 매력을 살려내고 있습니다. 테일램프는 수직형 구조로 배치되어 있고 엘이디 기술이 적용되어 시인성과 시각적 만족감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범퍼 하단에는 커다란 실버 skid plate와 dual 머플러 팁 디자인이 적용되어 스포티한 분위기도 연출되고 있습니다. 후면 전반은 간결하면서도 묵직하게 마감되어 강한 첫인상을 주는 전면부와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면 쌍용이 과거보다 훨씬 감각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을 적용했다는 것이 확연히 느껴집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레이아웃의 직선 중심의 디자인을 사용해 넓은 공간감을 전달합니다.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로 다양한 주행 정보를 시인성 높게 제공하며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그래픽이 변경됩니다. 센터 fascia에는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중앙에 배치되어 있으며 바로 아래에는 팔 인치 공조 디스플레이가 따로 구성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인 실내 유아이는 최신 트렌드를 따라가고 있으며 터치 반응도 빠르고 레이아웃도 깔끔해 초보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 외에도 실내 마감 소재에도 신경을 쓴 흔적이 보입니다. 기본 트림에서는 인조가죽이 적용되고 상위 트림에서는 천연가죽 또는 나파가죽에 가까운 촉감의 고급 소재가 적용됩니다. 스티어링 휠은 D컷 구조로 스포티한 느낌을 주며 버튼 배치는 논리적이고 사용이 편리합니다. 운전석은 전동 조절이 가능하고 메모리 기능, 열선 및 통풍 기능도 지원되며 상위 트림에서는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되어 장시간 운전 시 피로를 줄여줍니다. 이 열 공간도 충분히 넓어 성인 세 명이 앉아도 불편함이 없으며 등받이 각도 조절과 열선 시트, 뒷좌석 전용 유에스비 포트와 송풍구도 마련되어 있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조건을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칠백삼 리터로 매우 넓고 이 열을 완전히 접으면 최대 천육백육십이 리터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평평하게 접히는 구조라 캠핑, 레저 또는 짐을 많이 싣는 상황에서도 탁월한 적재 능력을 보여줍니다. 트렁크 도어는 전동식이며 스마트 트렁크 기능도 지원되어 양손이 가득한 상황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면 토레스는 기본적으로 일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백칠십 마력, 최대 토크는 이십팔 점 육 킬로그램 엠으로 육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터보 엔진답게 저회전에서의 토크감이 좋아 출발 가속 시 경쾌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변속기는 자동 육 단이 적용되어 변속 충격이 적고 연비 효율도 준수한 편입니다.
복합연비는 전륜 모델 기준 약 십일에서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 정도이며 포더블유디 모델은 소폭 낮지만 험로 주행 시 높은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쌍용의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구동력을 분배해주기 때문에 비포장도로, 눈길, 진흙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맥퍼슨 스트럿, 후륜 multi-link 구조로 구성되어 있어 승차감과 핸들링 사이의 균형을 잘 잡고 있습니다. 실제 주행 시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며 차체의 움직임도 안정적으로 제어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은 과거 쌍용차보다 훨씬 정교해졌고 조향감이 자연스러워져 도심 주행에서도 운전이 한결 편안합니다. 안전 사양도 큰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토레스에는 긴급 자동 제동 시스템, 차로 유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이